2명 동시 처치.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버 핑퐁입니다.
3명 동시 처치.
자, 이번에는 그냥 간단한 팁 영상을 하나 찍어볼까 해요. 그 간단한 영상이고, 그리고 영상 길이는 뭐 그렇게 길 것 같진 않습니다.
2명 동시 처치. 널 위한 거야.
자, 그 팁은 뭐냐면은 이 시메트라의 텔레포트입니다.
2명 동시 처치.
이제 뭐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텔레포트는 이제 수비나 뭐 하나무라나 아누비스 신전 같은 데서 많이 쓰죠, 여러분들이.
2명, 3명 동시 처치. 2명 동시 처치.
자, 근데 그 많이 쓰는데 이 텔레포트를 어떻게 하는지, 어떤 식으로 설치를 하면 좋은지 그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명 동시 처치.
자, 먼저 시메트라의 텔레포트는 6번에 6명의 영웅을 나를 수 있습니다.
2명 동시 처치.
그 이후에 텔레포트는 사라지게 되고요.
2명 동시 처치.
자, 그러면은 이 텔레포트는 어떤 방향으로 설치를 해야 맞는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3명 동시 처치.
자, 일단은 텔레포트는 제가 설치하는 방향, 자, 이쪽으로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면은 제가 서 있는 이 방향으로 영웅들이 나오게 됩니다.
2명 동시 처치.
그렇기 때문에 영웅들이 나오는 방향이 헤매지 않게 설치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3명, 4명 동시 처치. 순간이동기가 길을 열었어요.
자, 볼게요. 뿅. 제가 방금 전에 이렇게 보고 설치를 했죠?
2명 동시 처치.
그렇기 때문에 영웅이 이쪽을 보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3명, 4명 동시 처치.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뿅. 자, 이런 식으로 반대편으로 나왔죠? 자, 한번 이 텔레포트를 없애볼게요. 다시.
2명, 3명 동시 처치.
자, 없애보도록 합시다. 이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뿅, 뒤로 백 스텝. 자, 텔레포트가 없어졌습니다.
2명 동시 처치.
자, 지금 궁극기가 정말 굉장히 빨리 차요. 시메트라는 지금 여기 훈련장 로봇인데 여기에 3개, 저쪽에 2개, 여기에 하나, 총 5명에게 이걸 텔레포트를 쓰고 있거든요.
2명 동시 처치. 2명 동시 처치.
자, 그렇기 때문에 정말 텔레포트가 빠르게 찹니다. 자, 그럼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서 공격 진행로가 이쪽이다.
3명 동시 처치.
그러면은 공격 진행로를 등 뒤로 두고 텔레포트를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어디 한번 볼까요?
3명 동시, 4명 동시 처치.
공격 진행로를 등 뒤로 두면 바로 이렇게 빠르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텔레포트를 설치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시메트라 이제 깨알 팁이라고 해야 될까요?
3명 동시 처치.
그 깨알 같은 팁을 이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팁이라기보다는 이 시메트라는 헤드 판정이 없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이런 식으로 지속적인 데미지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널 위한 거야. 2명 동시, 4명 동시 처치.
시메트라는. 자, 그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요 캐릭터가 겐지를 상대할 때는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긴 듭니다.
2명 동시 처치.
하지만 시메트라는 헤드 판정이 없어요. 자, 오른쪽으로 모아서 발사.
2명 동시 처치.
빵!
자, 보시면 이제 5칸이 달았어요. 5칸. 자, 머리에 쐈는데 5칸이 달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몸에 쏴도 5칸이 다느냐?
4명 동시
네, 똑같습니다. 몸에 쏴도 5칸이 답니다.
널 위한 거야.
자, full power charge 빵! 자, 보셨죠? 5칸이 답니다.
처치.
빵! 자, 이걸로 이제 시메트라는 두 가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텔레포트는 내 공격로, 그러니까 우리 팀이 갈 목적지를 등지고 설치를 한다. 그리고 헤드 판정이 없기 때문에 이 총을, 이 광선탄을 몸으로 최대한 쏘도록 한다. 이 두 가지가 시메트라의 팁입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팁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